아이씨. 아씨 할배.
그래도 이 집이 옛날 집 치고는 샤시가 돼 있네요. 보시면은 이렇게 샤시가 돼 있습니다. 예, 모기장도 설치가 돼 있는데 뜯어졌네요. 모기장은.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쪽 공간도 있고요. 한번 뒤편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 집 뒤편입니다. 보시면은 에어컨 실외기하고 가스통 있네요. LPG 가스통. LPG로 밥을 해먹기 때문에 LPG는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당에 수도까지가 있습니다. 수도. 그리고 보면은 감나무가 세 그루가 있습니다. 이 감나무가 대봉 감나무예요. 여기 보시면은 감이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가을 되면은 감 따먹는 재미가 쏠쏠하겠는데요. 정면으로 보시면은 헛간이 보이고요. 헛간이 쓰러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자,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원래 얘가 마루 자리인데 이렇게 샤시를 마루로 막아놨습니다. 이렇게 지붕 보시면은 옛날 그 지붕 색깔에 그런 게 있죠? 옛날 걸로 되어 있습니다. 지붕이요. 그리고 이 마루 쪽에 바로 방이 있어요. 이 방이 온도를 겸할 수 있게끔 만들어졌다는 방인데 참 방이 클래식합니다. 그래도 저쪽에 문이 있어 가지고 모기장 쳐져 있는데 저기서 자연바람이 들어오기 때문에 좀 시원할 것 같네요.
그리고 바로 들어가면은 거실이 나옵니다. 이야, 거실 좋다야. 거실이 왜 이렇게 커? 어? 지금 친구가 와가지고 지금 또 막걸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도 여기 살림살이가 다 있습니다, 지금. 친구가 여기 혼자 사는데, 뭐 가스레인지, 후라이팬, 없는 거 빼고 다 있어요. 전자레인지, 밥통, 선풍기. 그래도 제일 신식은 제가 봤을 때 이 냉장고입니다. 와, 냉장고 왜 이렇게 새 거야? 좀 이 집에는 안 어울린다. 이 냉장고가 너무 새 거라서. 응? 응? 응. 그리고 주방 옆에 보면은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입니다. 세탁기가 10kg짜리 세탁기가 있네요. 우와, 화장실 대박입니다. 대박. 아니, 이런 시골집에 이런 고급 화장실이 있다니 진짜 어메이징 합니다. 어메이징. 이야, 욕조까지 있어요. 욕조, 욕조. 욕조 안에는 밥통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야, 끝내준다. 이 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데가 화장실인 것 같아요. 화장실. 뭐 도시 웬만한 그 화장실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집보다 100배는 더 좋습니다. 이 화장실이. 화장실이 굉장히 크네요. 보시면은 그래도 수세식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시골에 수세식 아니면은 살기 힘들 것 같아요. 저도 집 보는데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화장실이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세면대도 세련된 세면대가 있습니다. 이 집 중에 제일 완벽합니다. 야, 끝내준다 화장실. 끝내줘, 끝내줘. 야, 오늘 요리는 뭐야? <laughs>
삼겹살 숙주볶음.
아, 오늘 요리는 삼겹살 숙주볶음이랍니다. 그럼 이거에다가 이따 또 막걸리를 한잔 해야겠네요. 안주가 있으니까 또 술 생각이 땡기네. 참, 수동입니다. 수동. <laughs> 불이 안 켜져 가지고 라이터로 붙이고 지금 불을 붙이고 있습니다. 야, 역시 시골스럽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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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또 보면은 바로 이제 방이 하나 있습니다. 안방이네요.
그리고 이제 제가 가지고 온 그 앰프하고 스피커를 연결을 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TV는 작은 거 하나 있고요. 그래도 휘센 에어컨이 달려 있습니다. 이 성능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빵빵합니다, 에어컨이. 이렇게 보시면은 또 문풍지가 발라진 문이 있어요. 이거 보니까 옛날 사극에서 나오는 그런 거 있죠? 이렇게 보시면은 아까 마루가 나옵니다. 닫으면은 되고, 또 이렇게 또 멋스럽게 노리개까지 달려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작은 테이블이 있습니다. 이렇게 안방 구조는 이렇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옷걸이가 있고요. 그리고 제일 놀라운 점은 여기에 또 쪽문이 하나 있어요. 근데 이 쪽문이 바깥 외부로 연결된 문인 줄 알았는데 아닙니다. 놀라운 세계가 펼쳐집니다. 보실래요? 우와, 여기도 방입니다. 방. 여기는 지금 불이 안 켜졌는데 여기는 사람이 살 수 없는 방이네요. 관리를 안 해가지고. 그리고 귀하디 귀한 자개로 된 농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집에는 총 방이 3개네요. 여러분들 이 집 어떠세요? <laughs> 제가 이 집에서 지낼 수 있는지 참 궁금하네요. 일단 느낌적으로는 괜찮습니다. 지금 친구가 열심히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혼자 사는 사람들은 요리가 필수인 것 같아요. 이 오디오는 제가 서울에서 들고 온 겁니다. 시골 생활할 때 또 음악이 빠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렵게 앰프는 인켈 거 깨끗한 거 제가 구입을 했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리모컨입니다. 그래서 리모컨까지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스피커는 더블 액티브 롯데 스피커입니다. 아담하면서도 그래도 우퍼가 두 발이니까 이런 시골 생활에서는 딱인 것 같습니다.
스피커 유닛이 너무 깨끗합니다. 공장에서 바로 뽑아낸 듯한 그런 상태인데요. 신품 수준입니다. 이렇게 깨끗한 거 구하기도 힘드는데 제가 용케 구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보시면은 요즘은 전부 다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음악을 듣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블루투스 연결하는 기계를 샀습니다. 그래서 이제 핸드폰으로 연결을 해서 이 인캐를 통해 가지고 노트 스피커로 소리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좀 생각을 해봤는데 생활하기는 좀 힘들 것 같아 가지고 어차피 이거 뭐 가지고 온 거 여기 사는 친구한테 기증을 할까 합니다. 그래서 친구도 음악을 좋아하니까 바로 옆집 살고 하니까 같이 여기 와서 술 한잔 하면서 이쪽에서 음악 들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앰프하고 스피커는 친구한테 줄 생각입니다. 그럼 한번 이걸 한번 연결을 해보고 음악을 한번 들어볼까요? 이 블루투스가 그래도 싼마이인데 굉장히 성능이 좋네요.